일을 많이 하시네요.
좋아요, 구독 완료, 신청 좀 해주세요.
어제는 잘 주무셨어요?
잘 잤으니까 너무
목소리는 좋으신데?
좋긴 뭐가 좋아. 가정이니까 나오는 거지. 난 뭐 옷도 특별하게 맞추고 싶은 생각도 없네. 아예 벌게 벗지 않고 그냥 아무렇게나 입고 나가면 되는 거지. 무슨 결혼식
아들 결혼식에?
특별한 거야 뭐. 야, 그 유난도 떨고 그러는 다 부지러워.
아, 사이좋게 가야 돼.
아유. 그 집에 잘 들어가 있나 봐.
자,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고고.
뭘 달래고.
아버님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이걸 가져왔어?
달아요, 아버님. 원래 어디 가면 커피도 한 잔씩 해고 그래야 되는 거야. 뿅이 일로 와. 뿅이부터 꼭지리도 하나 먹고. 그만 먹어 이제.
뿅이랑 복실이랑 <laughs> 둘이 저렇게 가 있냐?
아주 그 자세가 딱 돼 있네. <laughs> 아, 그거. 여기는 이거 뭐 먹으려고 환장을 하고 먹을 것만 좀 아무한테나 하는 거지.
아니에요. 뿅이도 그래도 주인도 알아보고 그래요.
알긴 뭘 알아. 저건 완전히 개야, 개. 뭐 진을 알아보고 그러니 진도 몰라보고.
아유, 알아보지 뿅이가.
알아보긴 뭘 알아봐. 아이고. 아주 그냥 저래야지 개가 좀.
기특해져 아버님.
아유. 우리 거는 개가 좀 뭐 이상해.
왜? 뿅이 주인도 잘 알아보고 똑똑하고 그런데.
간식도 잘 알아보고 있어.
아예 먹는 거는 기가 막히지 뭐.
나 개껌 하나씩 강아지들 개껌 하나씩 먹을까 나들이 가니까. 그래도 오빠 먼저 먹어야지. 뿅아 씹어 먹어.
우선은 이틀 전에 찍은 스튜디오 사진 중에 뭐를 편성할지 이런 것들을 고르러 가요. 고른 다음에 아버지 양복 맞추러 갈 거예요. 자꾸 아들 결혼식인데 뭐 빨개 벗어도 된다 이런 말씀하지 마시고.
아니 뭐 이미 아니 뭐 남목에 흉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 무슨 뭐 가다만 맺지 갈 때 다 되는데 무슨 싸가지고 가는 거 그게 그런 거지.
이 신발도 등산화 신겠다고 그러고 있어요.
아니에요, 아버님. 제 신발 하나 편한 거 사.
신발 있어. 구두도 몇 개나 있어. 나 지금 먼저 그 쇼핑몰에서도 뭐 세 개에 얼마 한다 그래가지고 그걸 구두도 그래서 몇 컬레 있어.
그거 한번 봐봐요, 구두 집에 가서.
근데 그게 저기 맞춘 게 아니라 가지고 뽀다고 안 나더라고.
아버님 신발이 사이즈 몇이에요?
내가 저기 구두도 내가 신던 거 있어. 닦아만 놓으면 돼. 그 뭐로 사나 자꾸 돈 들이고 비싼 거 사오고 그래.
결혼식 날엔 좀 멋지게 입고 신발도 예쁜 거 신고 계세요.
자,
아버님, 우리 아빠는 빤스도 새 거 입는다.
그거는 새거 입고 가. 그 집이 몇 개 있으니까 그것도 새거 가는. 사진이 그래도 잘 나왔대 내가 보니까.
사진 보셨어요, 아버님? 저 아닌 사람이었죠.
잘 나왔더라고.
아버님 화장을 2시간을 했어요.
그래?
아버님 얼굴에다 그림을 그려주더라고요. 그 여자 아버님 다시는 못 만날 것 같아요. 결혼식 날 한 번 보고 이제 <laughs> 못 볼 것 같아요. 병이 대단하다. 간식을 찾아가지고 지금.
참, 얜 뭐 먹을 거만 불구덩이도 들어갈 거야.
아버님 근데 제 팔뚝 보셨어요, 아버님? 아, 아버님 소주 때려 잡겠더라고요, 제가.
소고기 먹는 거지 뭐.
<laughs> 그날 우리 소고기 먹으면 돼. 용아, 물 줄까? 아버님한테 가 물 마셔. 물 마시래.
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이게, 야, 참. 그 줄 때 먹지. 거기다 처박으면 뭐 또.
용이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참, 아, 그 대단하다.
아빠 얘 신중하죠?
아이고, 참. 아주 거기 자세를 아주 딱 하고 있구만.
그리고 저게 톨비가 훨씬 비싸. 청계로 가는 거.
야, 톨비는 마음대로 낼 수 있어.
2분 차이나.
아, 그래?
그러니까 얘네들 진짜 고속도로에서 돈 받아먹는 것 같아.
아, 2분 차이 나는데 그쪽으로 가르쳐 주는 거야?
그러니까요, 아버님. 여기로 가면 900원밖에 안 내는데 고속도로에서 돈 받아먹는 것 같아.
미친 자식들. 그 정부에서 돈 뜯어먹으려고. 아니, 도둑놈의 새끼들고 뭐 아닌 새끼들 있어. 길 가르쳐 준다 그러고 그것도 다 커미션이로.
아,
민자도로잖아. 그 돈을 받아 챙기겠지, 그래.
명절뿐만 아니라 뭐 차 많이 댕기고 별로 가면 빠르다 그래놓고 이미 돈이나 받았지 뭐.
옛날에 아버님 하이패스 없을 때는 그 종이 쪼가리 줘가지고 나갈 때는 종이 주면은 공짜로 나가. 종이 못 찾으면 돈 또 내야 돼? 나 그렇게 한두 번 돈 낸 게 아니요. 입에 물고 있었어, 낼 때까지.
그거 안 하면
아, 이 대화가 안 들리면 좋겠다. 밑도 끝도 없이 일단 욕부터 하고 안 들리면 좋겠어.
아, 사실인데. 아니, 2분 차이 나는 이걸 사진을 찍어놨었어야 되니까. 9시 43분인데 톨게이트를 3개를 지나 돈을 얼마를 내요.
아, 산 멋있다. 아, 산 멋있네.
세상. 뿅아. 어머, 우리 뿅이 진화했어. 가방을 열었어. 지퍼를 열었어, 세상에. 뿅아. 뿅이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또 누나 간식 하나 줘야지.
야,
가방을 열고 간식을 꺼내간 거야?
지퍼를 열었다니까, 지금.
지퍼 어떻게 열지? 뿅이 손 쓰니? 몽쉘 먹을래?
어, 먹을래.
거기 눈에 띄는 애도 있는데 뒤에.
아니야, 눈에 띄는 이제 너무 먹어서.
눈에 띄는 또 뭐야?
아버지가 하나씩 드시는 그 조그맣고 네모난 빵 부스러기 같은 거 있잖아요. 식탁 위에 있던 거. 됐어요.
그 네모나고 그거 얘기하는 거.
예.
아,
오늘은 자꾸 이 길로 안 알려주네.
여기는 공짜 도로니까.
우리가 송파에 언제 가봤죠?
냉면 먹으러 갔을 때가 뭐 안 가고.
로또 살 때. 근데 그건 송파로 간 게 아니죠.
아니,
망우리인가?
오빠 망우리가 어딘지 알아?
모르지.
아버님, 오빠 요즘에 맨날 같은 길 가는데 맨날 새롭대요.
얘는 길에서는 완전히, 야, 길치야, 완전히 뭐 이거 내비 없으면 얘는 못 댕겨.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얘는 맨날 가르쳐도 몰라. 얘는 완전 길치라니까. 너무 알아야 되는데, 그거 보는 건 정말 다행이지, 그것도 아주 절단 나는.
그래도 아버님 내비는 보더라고요. 다행히. 그 내비는 듣고 가. 와, 아버님, 근데 제가 지난주인가? 차 운전을 했어요. 근데 내비를 소리를 안 들어줘가지고 제가 길을 못 들어간 거예요, 한번. 와, 근데 소리를 박박 지르면서 저한테.
아니, 못 들어간 게 아니라 <laughs> 잘 들어야 돼. 이 내비에서 우회전 하라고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야, 우회전을 해야 돼 라고 했더니 아니야, 여기 유턴이야.
근데 잘 갔잖아.
우리 다 초행길인데 아니야 우회전이라고 하는데 계속 아니야 유턴이야.
우리 이따가 바지락 칼국수 포장해가지고 만두랑 집에서 먹을까?
어? 아이,
바지락 칼국수 거기 사람 많지 않으면 그냥 거기서 먹지 뭘.
아니, 아버님 너무 위험할 것 같아요. 지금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많이 나오고 감기되니까 뭐.
아버님, 네.
나 같은 놈 걸리면 그냥 가면 되고.
그니까.
안 된다.
<laughs>
아버님 너무 위험해요, 지금.
위험하게 뭐 살맛이 사는데.
아,
옛날에는 이런데 뻥튀기 장사도 있고 그랬는데 뻥튀기도 안 팔고.
아이씨,
옛날에는 칙집 이런 것도 엄청 팔았어.
이런 데에서?
그럼.
그전에 팔았는데 이제는 단속을 해서 그런 거 어떻게 없어졌어.
뿅이 뭐 또 찾는데?
아유, 못 줘, 못 줘. 세 개나 먹었어.
지금 또 가방.
안 돼, 안 돼. 내가 가방을 딱 깔고 앉아있거든요, 아버님.
야, 얘는 가만히 있는데 그 자식은 왜 그렇게 설치고 무슨 병이 있나 한번 가서 물어봐야 되겠네, 그거. 롯데월드 앞에 가고, 아, 높긴 높다. 성일이하고 봤을 때 저 제일 꼭대기까지 올라왔다.
나도 가보고 싶다.
여보 안 가봤어? 나도 안 가봤는데.
이제 한번 가보지.
가보자.
이번 생에 데리고 갈란가?
그럼 오래 살아.
그래.
응.
혓바닥이 뭐 병이 고분되네, 얘는.
아버님, 얘가 혀가 길어요.
야, 엄청 크네, 얘는.
봐봐. 안 늦고 오는데 3,000원이나 내라고.
자, 그러면 양복점으로 가도록 하죠.
아이고, 둘 다 더워요. 에어컨 틀어드릴게요, 두 분 다. 선풍기도 틀어드릴게요. 회전도 해드릴게요. 어때요? 회전되고 있죠? 시원하죠, 우리 강아지들? 아버님 양복 무슨 색 하시고 싶으셔요?
그리고
아버님은 찐 회색 하면 좋겠어요. 쥐색. 찐 회색. 예쁠 것 같아요, 아버님.
가서 보고.
저희 시원한 거 부탁드려도 돼요. 아버님 뭐 드셔요?
난 커피나 한 잔 주세요. 전 달게 주십시오, 달게.
아버님. 네. 네네네. 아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색도 괜찮고, 난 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제 아버님 한번 볼게요. 얇고 밝은 이거요?
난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이런 색깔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이게? 그쵸, 이게 낫죠, 아버님.
26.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좀 여유 있게 해드릴까요? 편안하게?
그러세요.
643.
와, 오빠랑 손목도가 똑같다, 아버님이랑.
아, 그래.
그러셨어요?
음,
옛날에 한번 사고가 나서,
근데 어깨가 많이 이렇게
음,
네, 좀 이렇게 저거 할 거에 좀 똑바로 되진 않을 거예요.
굽은 어깨시구나.
음. 먼저 더 있어요.
고생하셨어요.
아버님 수고하셨어요.
나야 뭐 왔다, 얘 이렇게 힘들어서 이거 뭐 하겠어. 아이고, 야, 이건 뭐.
아니.
뭐 포장해서.
바지락 칼국수 먹을 때 그런 거 가서 먹자고.
네. 근데 강아지들 있으니까 아버님 우리 포장해서 집에 가서 어딘지 알지?
어깨 바래.
응. 한 도착 20분 전에 내가 전화해서 시킬게.
그
어깨 바래.
칼국수에다 뭐 가닥가루를 많이 넣나 또 불질 않아.
소다.
아, 가닥가루가 소다를 얘기하는 거야?
그런 식인데 그게 저기 그걸 많이 넣으면 잘 불질 않고 쫄깃쫄깃하다고.
그게 몸에 혹시 안 좋은가요?
존재 아닌지 모르는 거죠. 맛있으면 먹는 거지. 맛있게 먹으면 병도 안 걸려.
맞아.
그거 개떡같이 먹어야 돼, 병 걸려.
밀가루는 어차피 그리고 배가 금방 꺼져. 제가 아버님 단번에 짜장면 쫄깃쫄깃한 데 모시고 갈게요.
아이,
내 동네에 있는 짜장면 집인데 맛있더라고요.
뭐 고무줄 짜장면인가?
가닥가루를 많이 넣었나 봐요.
그래?
쫄깃쫄깃해 아버님 지금.
그래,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고무줄 같아요 아버님.
그렇게 쫄깃쫄깃해야 맛있는 건데, 이게.
네, 맞아요. 다 먹고 그걸로 머리도 묶었다니까요. 고무줄 같아가지고.
그래요?
네.
그럼 먹고 오지 그래서 내가 좀 뜯어먹게. 틀리라 이제 고무줄도 잘 자르. 커피를 조금만 주지 그렇게 많이 줬어.
많이 드렸는데 다 드셨다고 또 놀라던데 거기서.
그래?
네.
이빨 채워달라 그랬다가.
아, 복실이 간식을 뿅이가 다 뺏어 먹네.
그래도 얘 가만히 있네. 순하네.
복실이 엄청 순해.
참.
이것만 있으면 아버님 전국을 다 갈 수 있어요.
아, 그거. 아, 나, 그거. 딱 그냥 체질이구만, 야.
오늘 그 찍었던 사진들 다시 다 보는데 좋더라고요.
그저께 찍은 거야? 맞아.
그때 뭐 들었던 기분? 그런 기분도 좀 다시 떠오르고 표정에 그런 게 다 드러나더라.
근데 그 여자는 이제 <laughs> 그 여자는 사라졌어. 그 이쁜 여자는 사라졌어.
아니야, 그대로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 여자 아니야.
아이, 못 찍었네. 보셨어요? 조금 전에 자기 코털 뽑아서 저한테 얹어놓는 거? 코 속에 털을 뽑아서 여기다 놓은 거예요.
아니, 어제부터 아버님 그렇게 하나가 까슬까슬거리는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나왔어. 어머 세상에 내 코에 그렇게 긴 코털은 처음이야.
난 처음에 속눈썹인 줄 알았다.
<laughs> 나도 속눈썹인 줄 알았어 지금.
미안, 버렸어.
야, 그 아까운 걸 내가 그랬잖아. 내일 보여준다고.
내가 싫다 그랬지. 오니까.
내 김밥도 보여줄 거라니까 이제.
아, 싫다고.
내가 원기옥을 모아서 김밥을 한번 만들어줄게.
어휴, 그래, 한번 적을 물리치자.
오빠 귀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볼 수 있다니까?
아, 그 정도야?
오!
아, 본 떠? 본 뜨는 거야?
오!
대단하다.
오빠는 김밥 없어?
아, 나도 나와. 아.
근데 그렇게 막 본을 떠서 나와?
누구도 그렇게는 안 나와?
그게 부실어지는 건데, 그게 그렇게.
우리 아버지 귀 속에 털이 있거든? 그래서 비비면은 뽀득뽀득 소리 난다? 아니 진짜 우리 아버지 귀 손가락으로 귀 파시지?
어.
그러면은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 이거 합성이 아니야. 아버지 한번 파보세요 한번. 한번 들어봐봐. 아버지 해보셔.
그거 손톱 조금 있을 때 안 나?
해보셔봐. 봐봐.
손톱 좀 있어야 해. 안 돼, 손톱이 없어갖고 잘라갖고 안 돼.
다음에 한번 보여줄게. 진짜 이거 효과음 넣은 줄 알아.
경유값이 무슨 그렇게, 야.
50원, 100원도 차이가 안 나요. 자전거 타고 다녀야 되겠어.
맛있는 거 사줘야 되겠네.
바지락 칼국수 만.
바지락 칼국수에 만두? 억배발에.
거기서
그 집도 아버님 만두 있는데 만두 엄청 맛있어요.
그래?
아버님 출출하시구나.
아, 배고프지, 지금. 아, 2시가 다 돼가지고.
맛있다? 20분 전에 하면 되는데 아버님 지금 25분 전이거든요. 재놨다가 55분 딱 전에. 오빠가 이제 삐끗해가지고 잘못 빠지고는 이제 사단 나는 게 면 뿌는 게 없대.
그러니까,
왜 모든 일을 특급 작전 하듯이 하려고 그래?
난 지금 배가 고프니까 입에 호떡 하나를 안 물려주더라.
나한테 호떡이 있었어?
어디서 좀 꺼내오든가 뭐 그래야지.
딱 집어서 호떡?
꿀호떡.
오늘 차가 그래도 안 막히는 바람에 빨리빨리 나가.